아멘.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학개서 일 장 일 절부터 오 절의 말씀을 중심 말씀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학개서 일 장 일 절부터 오 절에 있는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다리오 왕 제이 년 여섯째 달 곧 그 달 초하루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로 말미암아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여 이르노라. 이 백성이 말하기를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시기가 이르지 아니하였다 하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을 선지자 학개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이 성전이 황폐하였거늘 너희가 이때에 판벽한 집에 거주하는 것이 옳으냐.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니 너희는 너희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아멘. 자, 오늘은 본문 말씀을 가지고 말 한마디가 인생을 바꾼다, 말 한마디가 인생을 바꾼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우리 교회는 바이블 타임으로 매일매일 묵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 목금토 바이블 타임을 통해 우리가 묵상한 본문은 학개서와 스가랴서입니다. 하나님께서 학개 선지자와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주신 말씀입니다. 이 학개 선지자와 스가랴 선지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에서 귀환했을 때 시기했던, 시기에 활동했던 선지자들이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이들을 부르셔야 했고 이들에게 어떤 메시지를 주셨는가? 오늘 그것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학개서 일 장 일 절 이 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다리오 왕 제이 년 여섯째 달 곧 그달 초하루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로 말미암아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여 이르노라. 이 백성이 말하기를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시기가 이르지 아니하였다 하느니라.
자, 하나님의 말씀이 학개 선지자에게 임했습니다. 어, 그리고 학개는 그 말씀을 받아서 유다 총독이었던 스룹바벨과 대제사장이었던 여호수아에게 전했습니다. 하나님이 전한 말씀은 이와 같았습니다. 이 백성이 말하여 이르노라, 이, 이같이 말하여 이르노라, 만군의 여호와가 아, 이같이 말하여 이르노라, 이 백성이 말하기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게 지금 말씀하시는 게 하나님이 백성이 했던 얘기를 들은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했던 얘기를 듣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보면 하나님께서 백성을 할 때 이 백성이라 그래요. 하나님은 항상 내 백성이라고 하셨거든요. 내 백성, my people, 내 백성이다 했는데 오늘은 이 백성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하나님의 마음이 지금 별로 좋지 않다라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알게 됩니다. 이 백성이 말하기를, 자, 무슨 말을 했습니까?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시기가 이르지 아니하였다라고 말하더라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의 말을 유심히 듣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믿음의 말을 해야 되는 거예요. 항상 믿음의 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게 지금 이제 그 말을 딱 들어보셨어요. 너희가 지금 이렇게 말하던데 지금 하나님의 성전을 지을 때가 아니다라고 얘기한 거 맞니? 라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이 말 한 거 맞아? 라는 거예요. 자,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성전 지을 시기가 안 되었느냐, 때가 안 되었다라고 이야기하느냐라는 거예요. 사실 이미 성전을 짓기 시작했었거든요. 그런데 시작하는, 시작하고 나서 시기, 어느 정도 시기가 지났을 때, 아, 이거, 이거 하나님 성전을 지을 때가 아닌가 봐 라고 하고 멈추었던 그때인 거예요. 여러분, 바벨론 포로로 엄청난 고통 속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강권적인 은혜로 정권을 바꾸게 하셨죠. 바벨론에서 바사 정권으로, 그러니까 페르시아 정권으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당시 이 바사왕 고레스, 이 사이러스 왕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이렇게 보내셨어요. 네, 보내셨어요. 그러니까 이 너희들 가라, 고향으로 가라. 그러니까 이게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은혜였고 하나님의 약속이었습니다. 자기의 노력으로 돌아간 게 아닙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그래서 유대 백성들은요, 감격 가운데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그 감사함으로 너무너무 감사하니까 우리가 성전을 하나님께 지어드리겠습니다 하면서 감격과 눈물로 자원했습니다. 그런데 어찌된 영문인지 이게 시작이 점점 식어졌어요. 그 이유가 뭐냐? 여러 방해들이 있었습니다. 주변에 막 사람들이 막 방해하죠. 뭐 재정은 충당이 안 되죠. 그리고 칠십 년 동안 썩 이게 방치되었던 땅에서 뭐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자꾸만 아 이게 아닌 거니까 이게 조건이나 환경이 안 되는구나 하면서 멈춘 게 십오 년이 지난 시점이었다는 거예요. 거의 포기 상태. 아 이거 하나님, 하나님이 성전 지을 때가 아닌가 봐 하고 이제 포기 상태에 이를 때 학개 선지자를 통해 하나님이 말씀을 증거하셨습니다. 자, 그럼 이들이 이제 하나님 성전 지을 때가 아닌가 봐 하고 했던 일이 무엇인지를 삼 절부터 오 절 말씀은 이렇게 증거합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이 성전이 황폐하였거늘 너희가 이때에 판벽한 집에 거주하는 것이 옳으냐. 그러므로 이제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니 너희는 너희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 지을 때가 아닌가 봐 하면서 무엇을 했는가? 이들이 자기의 집에 집중하기 시작했어요. 여기서 판벽한 집은 잘 꾸며진 집이라는 언어의 뜻을 갖고 있습니다. 성전은 계속 황폐해져 가고 썩어져만 가는데 지금 너희 집만 그렇게 꾸미는 것이 너희가 신앙생활하는 것으로 옳으니? 너희 집만 생각하는 것이 지금 하나님의 백성으로 맞는 행동이니? 은혜로 구원받았고 하나님의 전적인 약속으로 이렇게 구원받아서 너희들이 자원해서 성전 짓는다고 했는데 그 중심, 그 믿음, 그 우선순위 지금 어디 갔니? 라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지금 너희 행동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진짜 맞는 행동을 하고 있니? 라고 물어보시는 것이죠.
그러면서 학개서 일 장 육 절 칠 절은 이렇게 증거합니다. 시작.
너희가 많이 뿌릴지라도 수확이 적으며 먹을지라도 배부르지 못하며 마실지라도 흡족하지 못하며 입어도 따뜻하지 못하며 일꾼이 삯을 받아도 그것을 구멍 뚫어진 전대에 넣음이 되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니 너희는 자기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자, 지금 너희들 봐봐. 씨앗을 뿌려도 수확이 없지. 먹어도 배부르지 않지. 마셔도 흡족하지 않지. 입어도 따뜻하지 않지. 너희들 아무리 벌어도 계속 구멍 뚫린 것처럼 새어져 나가고 있지. 하나님 그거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너희들 이거 왜 그런 줄 알아? 왜 너희들 환경이나 조건이 자꾸만 뭔가 하는 것 같은데도 만족도 없고, 왜 자꾸만 이거 버는 것 같은데 다 새어나가고, 왜 항상 갈급한 마음을 갖고 있는 줄 알아? 그러면서 구 절 말씀을 이렇게 증거하는 것입니다. 시작.
너희가 많은 것을 바랐으나 도리어 적었고 너희가 그것을 집으로 가져갔으나 내가 불어버렸느니라. 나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것이 무슨 까닭이냐. 내 집은 황폐하였으되 너희는 각각 자기의 집을 짓기 위하여 빨랐음이라.
자, 너희가 많은 것들을 한다고 했으나 그거 그렇게 된 이유 내가 불어버린 거야. 너희들 아무리 막 갖고 와도 내가 그냥 다 불어버렸어. 그래서 그런 결과가 있는 거야. 근데 내가 왜 불었는지 아니? 그 이유가 바로 이거야. 내 집은 저렇게 황폐하게 놔두고 너희 집, 너희 재산 불리는 그것만 빠르고 그것만 위해서 살아가니까 내가 이렇게 하는 거야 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우선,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아야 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중심에서 멀어지고 자신들의 삶으로만 살아가는 것, 자기 뜻, 자기의 유익대로 살아가는 것, 그 증거를 하나님 뭘로 삼으셨어요? 성전을 황폐하게 놔두고 자기 집을, 집을 위해서 빠른 그 모습을 하나님 그것을 하나님께 멀어진 인생으로 증거 삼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은혜와 능력으로 구원을 주셨는데, 그러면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이 우선된 삶을 살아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결과가 이것으로 너희 삶으로 증명되고 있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들은 하나님의 백성이라 하나님이 거두어 주어야만 거둔 인생이요, 하나님이 함께하여야 만족함을 얻는 인생인데, 하나님이 함께 계셔야 새지 않는 인생을 사는데 너희들 지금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으니까 결국 너희들 거둬도 거두지 못하고 아무리 해도 만족하지 못하고 벌어도 새가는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야 라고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백이십칠 편 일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증거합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이 세워주셔야 세워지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셔야 지킴을 받는 거예요. 하나님 그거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거를 다 알고 계셨어요. 배경적으로 보면 얘들아, 나 너희들 조건 안 좋은 거 내가 알아. 방해도 있고 여러 가지 부족한 거 내가 알거든. 이십, 칠십 년 동안 황폐해진 그 땅에서 뭐 할 수 있는 게 얼마나 되겠니? 재정이 부족하고 모든 조건, 환경 안 좋은 거 내가 알아. 그런데 내가 정말 원하는 게 뭔지 아니? 나는 너희들 중심을 원하는 거야. 너희들 지금 행하는 걸 보면 너희들 중심이 나에게 있지 않은 걸 내가 보게 돼 라는 거예요. 너희들은 자꾸만 상황이 안 좋다, 조건이 안 좋다, 지금은 힘들다라고 하지만 실상은 나에 대한 사랑이 식은 거야 라는 거예요. 그런데 누구도 내가 사랑이 식었다는 말은 하지 않는구나 라는 거예요. 내가 이전에 믿음, 뜨거웠던 믿음, 그것이 식어졌다고 아무도 얘기 안 하고 겉으로 보여지는 조건만 나쁘다고 얘기하는구나. 그게 하나님은 안타까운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 행위를 자꾸만 돌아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결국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전하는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신앙생활은 절대로 조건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중심 삼은 믿음으로 하는 겁니다. 믿음으로. 그런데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신앙생활을 조건 가지고 합니다. 조건. 신앙생활을 평생 조건 바꾸는 싸움 하는 거예요. 이거 바꿔주세요. 저거 바꿔주세요. 여러분, 조건은 하나님이 바꿔주시는 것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조건을 바꿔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무엇입니까? 오직 중심을 하나님께 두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일 절 십삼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증거합니다. 시작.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자, 바울이 말씀, 말합니다. 내가 어떠한 형편에 나는 처해 있었다. 비천도 있었고 풍부함도 있었고 배부름과 배고픔 상황도 있었다. 풍부함과 궁핍한 상황도 있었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이러한 여러 가지 조건과 상황이 있었지만 그 모든 조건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문제되지 않았다. 나는 그 어떤 조건도 다 받아들였다. 그것을 바꾸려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바울이 뭐합니까? 어떤 조건, 조건에서도 내가 갖고 있던 중심은 내게 능력 주시면 뭐든지 할 수 있다. 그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면 뭐든지 할 수 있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 내게 능력 주신 분에게 집중했다는 것입니다. 환경에 집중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거 다 있을 수 있어. 그러나 나는 내게 능력 주시는 자를 집중했어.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것은 이루어지는 거야 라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은, 신앙생활은 하는 것이 아니라 되는 것인 줄 믿습니다. 믿음으로 하면 되는 거예요. 이건 하는 게 아니라 저절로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바울은요, 고질적인 질병이 있어도요, 아프면 아픈 대로 충성했던 것입니다. 재정도 마찬가지죠. 재정으로 후원이 많이 들어오면 열심히 더 막 구제하고 막 교회 돕는 일에 많이 했어요. 근데 재정이 없으면요, 브리스길라 아굴라랑 막 텐트 만드는 일을 하면서 재정을 충당했습니다. 그런데 재정이 그것도 안 되면 그때 바울은 엎드려 기도했어요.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러니까 하나님 뭐예요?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 할 수 있다고. 하나님이 어떤 능력을 주십니까? 재정이 안 들어오니까 국비를 사용하세요. 국비. 보십니까? 감옥에 갇히게 해서 국비로 먹여주고 재워주고 입혀주고 로마로까지 가는 차비까지 대주시고 국비를 사용하시는 거예요. 국비를 하나님 막 대주시는 거예요. 바울은요, 조건 갖고 하지 않았어요. 끝까지 내게 능력 주신 하나님 의지했다는 거예요. 중심, 중심. 그런데 우리는 자꾸만 조건으로 신앙생활 할 때가 많이 있어요. 하나님 지금은 아니지 않습니까? 지금은 시기가 아니지 않습니까? 제가 취직하면, 승진하면, 결혼하고 대학 가면, 고비 넘기면, 건강하면 하겠습니다. 여러분 한번 우리의 삶을 한번 되돌아보십시오. 우리 청년들한테 물어볼게요. 취직하면 정말 하나님 일 열심히 합니까? 취직하면요, 더 바빠서 못해요. 취직하면요, 주중에 열심히 나왔던 아이 청년들도요, 못 나올 때 많아요. 왜 그렇습니까? 내 위에 선배들이 일하고 있는데 눈치 보고 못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도 많은데 어떻게 그걸 나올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그 시간에 나오는 아이들은요, 정말 목숨 걸고 나오는 거예요. 내가 왕따 당할 생각하고, 그래도 내가 중심이 하나님 계시니까 내가 하나님 먼저 하고 그때 나오는 겁니다. 승진하면요, 다음 승진해야 되기 때문에 또 못 나옵니다. 고비 넘기면요, 또 고비가 와서 못 나옵니다. 건강하면요, 쏘다니다가 못 나오고요. 돈 생기면 돈 쓰다 못 나오는 거예요. 우리 인생 가만히 보세요. 진짜 내가 이거 되면 나옴 합니까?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조건 바뀐다고 하는 게 아니라 중심이 바뀌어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아무리 조건이 풍족해도요, 내 중심이 바뀌지 않으면 절대 할 수 없어요. 여러분, 우리 교회 성도님들 권사님 한 분이요, 병원에 입원하셨습니다. 수술 받기 위해서. 그래가지고 심방을 갔어요. 수술 받고 심방을 가셨, 갔는데 이 권사님이 말씀하셨어요. 저쪽 몇 호에 가면은 기도받을 사람이 준비되어 있대요. 그래서 무슨 말씀이에요? 그랬더니 같이 수술 받고 같은 병실에 잠깐 있을 때 그분에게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고 계속 이렇게 말씀을 증거하신 거예요. 그랬더니 같이 수술, 똑같은 수술 받았는데 이 권사님은 뭘, 수술 안 받은 사람처럼 멀쩡한 거예요. 얼굴도 깨끗하고 방글방글 웃고 계시고. 근데 같은 수술을 받는데 자기는 너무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이분이요, 그럼 기도 받을게요. 목사님 오면 기도 받을게요. 해가지고요, 거기 가서 기도를 받으셨어요. 여러분, 병 들었다고 하나님 일 못합니까? 병원에 누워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거예요. 얼마나 귀합니까? 병원 갔더니 저쪽에 기도받을 사람 준비되어 있어요.
병들어도 할 수 있는 거예요. 돈이 없어서 못해요? 여러분, 돈이 없어서 못하면 여러분 돈 안 드는 찬양팀 하시면 됩니다. 찬양대 쓰세요. 찬양대. 옷도 주잖아요. 이거 다 옷 입고 있잖아요. 이거 옷도 입고 있어요. 얼마 전에요, 찬양단 회식을 갔는데요. 찬양대 대장님들이요, 거하게 돈을 내셔가지고 기가 막힌 장소에서 저녁을 먹었습니다. 여러분, 돈 안 들어도요, 저녁까지 먹여주는 곳이에요. 여기가 저녁까지. 조건 따지면요, 평생 못해요. 없을 때 안 한 사람은요, 있어도 못하는 거예요. 조건 때문에 하는 게 아니라 중심 때문에 하는 것입니다. 제가 보니까 해외 선교도 보면요, 시간 돼서 가시는 분 많지 않아요. 시간을 내서 가시는 거지. 돈이 돼서 가시는 분이 아닙니다. 돈을 내서 가시는 거예요. 그것들을 다 어떻게든지 정말 하나님 나라를 위한 거니까 시간을 내고 돈을 내서 가는 거예요. 어떤 분은요, 시간이 안 되니까 몰아서 선교 가기 전에 저녁 아침 해야 될 아침만 하시는 분이 저녁까지 다 일을 하면서 그 내가 일주일 동안 갔다 오는 그 시간을 미리 다 채워놓고 가시더라고요. 시간이 없어서 아닙니다. 시간이 돼서가 아니에요. 시간을 내서 하는 거예요. 결국 선교도요, 중심 문제지 결코 돈 문제, 시간 문제 아니라는 거예요. 결국 우리가 신앙이 내가 갓 퍼스트냐, 하나님 내가 우선순위냐, 하나님 중심에 있느냐, 이 문제지 조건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역대상 십칠 장 팔 절 구 절은 이렇게 우리에게 증거합니다. 시작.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 모든 대적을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 세상에서 존귀한 자들의 이름 같은 이름을 네게 만들어 주리라. 내가 또 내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한 곳을 정하여 그들을 심고 그들이 그곳에 거주하면서 다시는 옮겨가지 아니하게 하며 악한 사람들에게 전과 같이 그들을 해치지 못하게 하여.
자, 이것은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입니다. 내가 어디를 가든지 너와 함께 있겠다. 너를 세상에서 존귀한 자의 이름으로 만들어주겠다. 여러분, 그 이스라엘 국기가 다윗의 별이 있잖아요. 그리고 이스라엘 그 다윗은요, 데이비드라는 이름은요, 우리나라 이순신과 저기 세, 이, 그 세종대왕님을 합쳐놓은 거예요. 합쳐놓은 그런 강력한 존귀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에서 맞아 죽고 싶으면은 데이빗 욕하래요. 다윗 욕하래요. 그러면요, 그 정도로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이 다윗에 대한 존경심이 어마어마하답니다. 그리고 다윗보다, 다윗 호텔보다 큰 호텔이 없대잖아요. 그만큼 다윗의 그 존귀함을 하나님이 만들어 주셨어요. 그리고 뭐 하십니까? 다시는 옮겨가지 않겠다. 내가 정착하게 만들어 주겠다. 여러분, 새 사는 사람들이 가장 힘든 게 뭐예요? 계속 이사 다니는 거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유목민입니다. 전쟁에서 지면 옮겨지고 옮겨지고 해야 되는데 하나님이 뭐예요? 너희들 내가 정착시켜 줄게 라는 거예요. 아무도 해치지 못하게 해서 내가 너희들 정착시켜 줄게.
그러면서 이어서 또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십 절 십일 절 보니까 또 이렇게 축복하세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전에 내가 사사에게 명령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때와 같이 아니하게 하고 또 내 모든 대적으로 네게 복종하게 하리라. 또 네게 이르노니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한 왕조를 세울지라. 네 생명이 연한이 차서 내가 조상들에게로 돌아가면 내가 네 뒤에서 네 씨 곧 네 아들 중 하나를 세우고 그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니.
자, 모든 나라가 너에게 복종할 것이고 너에게 한 왕조를 세워서 그 왕조가 영원하게 만들어주겠다. 여러분, 왕에게 가장 위협이 되는 게 뭐예요? 왕조가 바뀌는 거거든요. 쿠데타가 일으켜서 왕이 바뀌는 겁니다. 왜냐하면 왕조가 바뀌면요, 이게 뭐예요? 그 전에 왕은요, 씨를 말려요. 그 모든 뭐 아기까지 해서 씨를 말려버립니다. 그러니까 왕조가 바뀌지 않고 계속 내 아들이 왕위를 계속 물려받는 건 이건 어마어마한 왕의 축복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그 축복 주시겠다는 거예요. 너로 한 왕조를 세워서 그가 내 아들이 되고 계속 왕위를 물려줄 것이다. 절대로 불안해하지 마라. 너 내가 너희 가문 지켜줄게. 그리고 너 생명의 연한이 차서 내 조상들에 돌아갈 것이다. 너가 명이 네가 하나님께서 주신 명대로 살다 갈 거야. 병나서 전쟁에서 죽지 않을 거야. 내가 너 명대로 살게 해줄 거야. 하나님 이 약속해 주신 거예요. 그러면서 또 십이 절 십사 절은 이렇게 증거합니다. 시작.
그는 나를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나의 아들이 되리니 나의 인자를 그에게서 빼앗지 아니하기를 내가 내 전에 있던 자들에게서 빼앗음과 같이 아니할 것이며 내가 영원히 그를 내 집과 내 나라에 세우리니 그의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자, 너의 아들이 나를 위해서 이제 성전을 건축할 거야 라는 거예요. 근데 이 솔로몬이 성전 건축하기 위해서 건축할 때 필요한 게 뭐예요? 재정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성전 건축 위해서 내가 재정 있는 자로 만들어줄게. 아들 부자로 만들어줄게. 그리고 돈만 있다고 성전 건축하나요? 아니에요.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그 안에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아들이 나 사랑하게 만들어줄 거야 라는 거예요. 그리고 어떠한 이러한 건축을 오래 하려면요, 전쟁이 없어야 됩니다. 전쟁이 있으면 이거 나라가 평탄치 않으면 할 수가 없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이 약속 속에는요, 전쟁도 없게 평탄하게 내가 만들어줄게, 견고하게 만들어줄게 하는 하나님의 약속이 다 들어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입니까? 영원히 견고하게 하겠다. 뭐예요? 메시아를 약속하는 거예요. 너희 가문 중에 메시아가 나오게 될 것이다. 여러분, 이 약속 때문에요, 솔로몬은요, 처음엔 잘했지만 나중에 못했거든요. 막 그 정략 결혼하면서 이 정략 결혼 자체도 하나님 의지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 의지했으면 하나님만 바라보는데 정략 결혼은 정치적으로 연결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저 사람이랑 나랑 나라끼리 연결해서 그냥 인간적인 그런 연으로 인해서 전쟁 안 나게 하는 것이 정략 결혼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정략 결혼하면서 뭐예요? 하나님 의지 않는, 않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근데 이 정략 결혼도 모자라서 공주들이 올 때 그 나라의 신들을 갖고 왔단 말입니다. 그걸 성전에다 채워버렸어요. 그러니 얼마나 하나님을 우습게 여긴 것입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솔로몬 이렇게 망가졌는데 하나님이 솔로몬을 끝까지 책임지십니다. 왜 그랬습니까? 아버지와 한 약속 때문에. 내가 네 아들 끝까지 지켜줄 거야. 아버지 잘 만나서 끝까지 덕본 인생이 솔로몬입니다. 저는 우리 자녀들이 이런 덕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야, 우리 아버지 어머니 신앙을 잘 받아서 내가 정말 이렇게 복을 누리며 사는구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왜 다윗에게 이러한 전무후무한 약속을 하셨냐는 거예요. 역대상 십칠 장 일 절 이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그의 궁전에 거주할 때에 다윗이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나는 백향목 궁에 거주하거늘 여호와의 언약궤는 휘장 아래에 있도다. 나단이 다윗에게 아뢰되 하나님이 왕과 함께 계시니 마음에 있는 바를 모두 행하소서.
자, 다윗이 궁에 거주할 때 생각한 거예요. 고백, 독백한 거예요. 아, 나 이렇게 좋은 집 사는데 하나님의 언약궤는 휘장이 하나 있네. 이게 휘장이 텐트거든요, 텐트. 나는 이렇게 백향목집으로 만든 집에 사는데 이거 하나님은 텐트 안에 계시네. 이 말 한마디 했습니다. 말 한마디. 이 말 한마디가요, 뭐 다윗이 특별하게 한 게 아닙니다. 이 말 한마디 했더니 하나님이 아까 그 복을 다 주실 거거든요. 이 말 한마디. 그런데 문제는 이 말 한마디에 왜 하나님이 감격했느냐. 이 절 말씀에 보니까 나단이 다윗에게 아뢰되 하나님이 왕과 함께 계시니, 다윗이요, 아, 하나님 텐트 안에 계신데, 이 말은요, 자신의 그런 생각 때문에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한 말이라는 거예요. 그거는 하나님이 중심이 아니면 이거 할 수 없는 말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중심에 계시고 하나님이 그 안에 계시니까 어 이거 하나님이 이렇게 계시면 안 되는 건데 하고 그 안에 계신 하나님께서 하신, 하게 하신 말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그 중심 보시고 기뻐하신 거예요. 그 말 한마디에도요, 그 사람의 중심이 들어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신 거예요. 야, 너 그 중심에 내가 있구나. 나를 생각하는 그 마음이 있구나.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정말 하나님께 은혜 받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따라하십니다. 하나님을 중심에 두는 삶.
중심에 두는 삶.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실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무엇일까? 하고 질문하고 묵상하는 삶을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은 이렇게 증거합니다. 시작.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우선적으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를 구하는 삶, 그 삶의 모든 것을 더해 주신다는 거예요. 모든 것. 여러분, 조건은요, 하나님이 바꿔주시는 거예요. 오늘도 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조건 때문에 성전 안 지었어요. 조건이 안 돼. 다 조건이 기준이에요. 그런데 보세요. 그렇게 멈춰진 이스라엘 백성들을 배고, 배부르게 하고 돈 세지 않게 하고 모든 조건을 바꾸시는 분은 누구셨어요? 하나님이셨어요. 그들이 노력한, 노력했어도 조건이 안 바뀌는 거예요. 계속 새나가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이 불어버리시니까.
하나님이 조건을 바꾸는 거지 내 인생의 노력이 조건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의 조건은 하나님이 주고 계신 거예요. 하나님이 주고 계시다. 여러분, 다윗은 아무리 강력한 왕일지라도 그의 인생을 바꾸신 분은 하나님이시라니까요. 그의 인생의 조건을 누가 바꾸셨어요? 하나님이 바꿔주신 거 아니에요. 다윗이 노력해서 바꿔진 게 아닙니다. 다윗은 말 한마디 했을 뿐이에요. 그냥 하나님 중심의 말을 했을 뿐이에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의 모든 인생의 조건을 바꾸어 주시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은요, 그래서 조건 바꾸는 싸움이 아닙니다. 신앙은요, 따라하겠습니다. 중심 바꾸는 싸움이다.
싸움이다.
예, 성경을 보십시오. 언제 하나님이 조건 싸움하고 있습니까? 누가 왕이니, 누가 주인이니 그거 물어보시잖아요. 너희 인생에 누가 왕이냐, 누가 주인이냐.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바꾸길 원하시는 거예요. 이때까지 내가 왕처럼 살아갔던 인생, 내가 주인처럼 살아왔던 나의 인생 다 내려버리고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하나님을 주인된 삶으로 살아가라. 예수 그리스도가 구주이심을 증명되는 삶을 살아가라. 그러면 그때부터 조건은 내가 바꿔주겠다. 오늘 그 말씀 하시는 거예요. 그 말씀. 너희 중심이 뭐니? 여태까지 신앙생활 하면서 우리는 과연 어떤 싸움을 하고 있는지 한번 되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매일매일 나의 신앙은 이거 바꿔주세요, 저거 바꿔주세요. 나의 조건 바꾸는 싸움만 하고 있지는 않았습니까? 여러분, 평생의 조건 싸움하면요, 내가 벌어도 다 새나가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중심으로 살고 하나님이 나의 왕 되시면 하나님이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게 믿음이에요. 그게 믿음이고 그게 신앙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 왕 되신 삶, 하나님이 내 주인 되신 삶. 그래서 주님이잖아요. 주님. 주님이잖아요. 주님이라고 부르잖아요. 우리는 주님. 여러분, 신앙은 조건 싸움이 아닙니다. 중심 싸움인 것입니다. 결국 우리가 믿음 안에서 이기는 삶, 우리의 삶의 형통함, 우리의 중심이 어딨냐에 따라서 달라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주인 삼을 때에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조건 바꾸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모든 가란 심령 하나님 만져주시고 채워주시며 새나가지 않는 인생으로 만들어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십오 년 동안 이 조건 바꾸는 싸움하다가 허비한 인생을 살았습니다. 얻으려 했지만 얻지 못하는 인생을 살았어요. 그러나 오늘 다윗은 단 한순간 하나님을 생각하는 그 말 한마디, 그 중심에 있는 그 말 한마디가 다윗의 모든 인생을 바꾸고 조건을 바꿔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하였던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이 예배가 하나님이 왕 되시는 예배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내, 내가 내 인생의 주인에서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 되는 삶으로 바꿔지는 그러한 믿음의 삶을 결단하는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반드시 하나님의 여러분들 가운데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방법대로 바꾸어 주시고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이 말씀 붙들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